밖에 광이 나는 피부처럼 자신감을 향상시켜주는 요소도 없다. 결점이 없는 피부는 연령과 신체 사이즈에 관계없이 젊고 건강한 모습을 뽐낼 수 있도록 해준다. 게다가 피부를 관리하는 여러가지 방법이 셀프 힐링 법으로도 활용될 수 있으니 지금부터 광이 나는 피부 가꾸기를 시작해보자. 나만의 페이스 마스크 만들기. 부엌에 있는 재료로 쉽게 만들 수 있으니 다음 아이디어들을 활용해보자. 플레인 요구르트 1테이블스푼에 참기름 몇 방울을 넣고 섞어준 후 이 혼합물을 얼굴, 목, 가슴 위에 발라준 후 15분 동안 그대로 놓아둔다. 바나나에 꿀을 살짝 섞어서 으깨준 후 피부에 15분 동안 발라둔다. 으깬 아보카도 2테이블스푼과 휘핑크림 1월 4일 컵, 올리브 오일 1월 2일 티스푼, 말린 금잔화꽃 잎 1티스푼을 섞어준 혼합물을 얼굴에 15분 동안 발라두고 헹궈낸다. 망고의 껍질을 벗긴 후 으깬 과육을 얼굴에 발라주었다가 몇 분 후 씻어내면 모공을 조일 수 있다. 냄비에 물을 넣고 끓여보자. 그리고 물에 사과를 넣은 후 사과가 부드러워지면 물에서 꺼낸 후 으깨서 레몬주스 1티스푼과 페퍼민트 잎 1티스푼을 더해준다. 이렇게 만든 혼합물을 얼굴에 5분 동안 발라준 후 헹궈낸다. 달걀 스크램블을 만들어보자. 이때 주걱으로 달걀을 조각조각 분해하지 않는다. 완성된 달걀을 얼굴에 올려두고 달걀이 딱딱해질 때까지 기다려보자. 지성 피부라면 달걀 전체를 사용하기보다 흰자만 사용한다.